지난 3월 16일부터 4월 7일까지 총 8회에 걸쳐 방영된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방영 시작부터 많은 논란을 일으켰던 이 방송은 과연 사실만을 제대로 전달한 올바른 보도였을까?
저는 제가 들은 교리대로 말하고 싶어요.
제 발로 찾아온 곳이지만 그녀의 태도는 처음부터 삐딱했습니다.
본인의 의지로 찾아왔다라고 소개하는 이 상담소. 그러나 방송 곳곳에서 드러나는 강압의 흔적들이 눈에 띕니다.
아니, 이런 거를 한다고 했으면 전 안 왔다고요.
아니, 지금 듣는 게 지금 강제로 한 게 아니잖아요.
억압과 폭력의 상황을 세탁하고 범죄 사실을 묵인하는 것에 더하여 피해자들을 오히려 가해자로 만들어버렸던 방송. 왜 이런 범죄 행위가 묵인될 수 있었을까? 왜 CBS는 이를 고발하고 제지하기는커녕 방치하여 촬영하고 방송하기에 이르렀을까? 그 밑바닥에는 금전적인 이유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하루 동안 개종교육을 받으며 내는 비용은 약 50만 원 이상. 하루 상담 비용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큰 금액입니다. 실제로 개종 목사가 이단 상담, 이단 세미나 등의 사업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은 무려 10억 원이 넘는 것으로 조사된 바 있습니다. 방송의 중간중간 이단 상담소의 전화번호를 공개하며 홍보에 열을 올린 CBS는 마지막에도 적극적인 후원을 원하는 영상으로 마무리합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고 든든한 힘이 되어 주십시오.
8부작의 방송 전체가 이단 상담소에 대한 홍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한국 교회를 지킵니다.
성도들을 위해 6개월마다 이단 세미나를 열어야 한다는 진 목사.
근데 개척하는 교회 목사님 계신다면 개척교회 성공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지난 2007년 2월 이단 세미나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단 상담하는 거예요. 듣기만 하면 저희 상담소는 거의 100% 확률을 하고 있어요. 일주일에 2명씩. 그런데 상담을 하고 나면 3, 3일 한 일주일만 정도만 딱 상담하고 나면 그 사람은 10년 다닌 사람보다 더 낫습니다. 자, 집회 참석 잘하죠. 성경 공부 잘하죠. 목사님 잘 섬기죠. 헌금 잘 드리죠. 전도 잘하죠.
아, 이 사람들이 나를 내가 불쌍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정말 돈을 벌기 위해서 이용하는 수단이구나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이단 상담 전문가를 자처하는 진 목사는 타 교단 신도들을 개신교로 개종시켜주겠다는 명목으로 가족들에게 금품을 수수하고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대법원에서 징역 10개월, 집행유예 2년을 최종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2012년에는 진 목사를 가정 파괴범이라고 지칭하는 공익 캠페인 인권활동가들을 법원에 명예훼손죄로 고소했다가 패소했습니다.
완전 인권 유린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이 이 시대에 일어난다는 게 기가 막혔어요.
인권 유린의 현장인 강제 개종교육과 그로 인해 고통받은 수많은 피해자들.
쟁쟁 사건은 아직까지 지울 수 없는 지옥과
행복했던 가정은 산산조각이 나고 남겨진 이들의 고통은 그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누구라도 나와 같이 이런 일을 당한다면 얼마나 억울하고 고통스럽지 깜짝
여기서 전문가로 소개된 이사모는 선악과는 순종이며 선악과를 먹어야 한다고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수비 아니고 공격. 신천지 아웃. 선악과 나무 밑으로 돌아가셔서 언제나 선악과 나무 밑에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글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다를 바가 없었거든요.
과연 CBS가 내세운 전문가의 기준이 무엇인지, 신뢰하고 따를 수 있는 자격을 갖추었는가를 먼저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이대로 올바르다고 할 수 있는가? 또
이제 너무나 흔한 뉴스가 되고만 기독교의 금권주의. 돈을 위해 각종 범죄도 서슴지 않는 기독교의 병폐는 다름 아닌 CBS와 개종 목사 자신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교회나 목회자에 대한 실망 때문에 교회를 떠난 이들도 있습니다.
값없이 말씀을 전하라고 했던 예수님의 말씀은 저버린 채 돈으로 말씀과 구원을 사고 팔며 이를 위해 범죄조차 서슴지 않았던 강제개종 목사들과 CBS.
있는 한 대학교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이단들이 왜곡시킨 잘못된 교리를 바로잡고
돈벌이를 위해 타종교에 대한 증오심을 고취시키고 인권을 유린하는 이 행위가 언제까지나 계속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언제나 진리는 시간이 걸리지만 이겨요.
그들 자신이 말했듯 언제나 진리는
예, 이기게 돼 있어요.
이기기 때문입니다.